재동아, 아직 덜 잤어? <laughs> 지금 무슨 상태냐면요, 제가 곰돌이 인형을 껴안고 있고 그 위에 이불이 있고 재동이가 <laughs> 그 위로 올라와 있어서 저는 지금 손밖에 못 움직이는 상태예요. <laughs> 잠은 안 깼으면서 핥아주는 건 계속하는 거 봐. 아유 이뻐. 아이고 예쁜 내 새끼. 너도 좀 못 잤지? 우리 잠 조금 부족한 것 같아. 근데 일단은 일어나고 나중에 잠깐 낮잠을 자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재동이는 자게 냅두고 저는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. 재동아, 귀만, 귀만 꼼지락하는 거 봐. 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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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코? <laughs> 재동아, 얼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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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귀찮아. 시키지 마. 알았어. 해줘, 그래도. 얼굴? 얼굴. <laughs> 얼굴 해주라고. 그럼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하지마. 하지마. 알았어. 아침을 이렇게 재동이와 함께 알콩달콩 하고 있네요. 재동이 어디 갔나? 우리 재동이 어디 숨었나? 여기 있네. 눈을, 눈을 뜨질 못해. 그만 괴롭혀야겠어요. 귀여워. <laughs>